오늘 이제 마지막 날이네요.
네.
<laughs> 두 개.
마지막 콘텐츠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시즌 투 마지막 두 개 촬영인데
오늘 뭐, 뭐부터 촬영하지?
소감 어떠세요?
네.
마지막 두 개.
어, 이걸로 이제 많이 울가먹어야
<laughs>
이거 한 삼 부로 만들까? <laughs>
아니 뭐 그거 있잖아. 시즌 쓰리 더 열심히 준비하겠습니다.
시즌 쓰리 하려면 시간이 많이 걸려가지고.
<laughs> 어, 그러면 우리 진짜 이거 한동안 못 올라가겠어요?
네?
한동안 이제 안 올라가겠어요.
어, 이 주, 이 주마다 올릴까? 지금 고민 중에.
아니, 몇 개 안 남지 않나? 근데 우리 시즌 쓰리는 아직 개발돼서 찍으려면 좀 많이 남잖아요.
그러니까. 빨라야 한 두 달?
음, 어떻게 우리 컨셉이 늘 꾸준하게 <laughs> 올라오는 거였는데.
그러면
야, 오늘 마지막이라고 장비들이
그냥 입으로 부는 게 낫겠다.
힘들걸요?
이거 훨씬 힘들어요.
어, 박사님 지금 몇 살? <laughs> 오십 아니야, 오십?
전 담배 안 펴서.
아이고, 몇 개까지 부나 한번 봅시다. 아, 그렇게 크게 몇 개나 더 불어야 돼요?
이거랑 하나만 하면 돼요.
아, 하나만? 그러니까 한다 그랬지.
이거 하나랑 이산화탄소도 또 이렇게 할 거거든요.
아,
이산화탄소, 이건 산, 아니, 공기.
공기.
어느 것이 무거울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 소개해드릴 콘텐츠는 어, 풍선 렌즈라는 건데요.
네.
네, 풍선 렌즈. 풍선이 어떻게 렌즈가 될 수 있을까요, 박사님?
그게요. 오목 렌즈도 아니고 볼록 렌즈도 아니고 풍선 렌즈.
네, 네, 네.
그렇죠?
여기 빨간색 저 풍선이 이제 풍선 렌즈 역할을 하는데, 저 풍선 렌즈를 먼저 체험하기 전에 지금 앞에 있는 이제 두 개의 풍선이 있어요.
네. 네. 네.
박사님 한번 풍선 한번 들어보시겠습니까? 아까 그거 들어봤죠?
녹색?
음, 그다음에 이거 어느 게 무거워요?
뭐 딱히
어, 차이를 못 느끼겠어요?
차이는 못 느끼겠어요.
네. 네, 비슷한데 한번 동시에 양손에 들어보시겠습니까?
네. 뭐가 다른가요?
네. 자, 둘 중에 한쪽은 일반 공기가 있고요.
아. 네. 네.
어, 한쪽은 이산화탄소가 들어있어요.
아.
그래서 우리가 그러면 풍선의 어느 쪽이 무거운가를 봤을 때 같은 부피라면은 이제 분자의 개수는 어, 같- 같다고 볼 수 있거든요. 그러면 같은 분자니까 그 각각의 분자가 질량이 클수록 무겁겠죠.
네.
근데 둘 중에 이제 하- 하나가 공기인데 공기는 대부분 뭐죠? 어, 질소가 대부분이고 그리고 산소, 질소와 산소가 대부분이죠.
질소? 질소랑 산소. 네, 네.
엔투, 오투. 하나는 이산화탄소니까 씨오투.
얘는 씨오투? 네.
그러면 어느 게 무겁죠?
얘가 더 무겁죠.
이게 이산화탄소예요?
하나하나씩 들었을 때는 그 차이를 못 느끼겠는데 지금 제가 양쪽에 이렇게 들고 있는데 얘는 계속 불안정해요.
네. 네. 음, 음. 어.
자꾸 깃털 마냥 자꾸 제 손을 자꾸 빠져나가려고 그러고 얘는 되게 안정적이에요.
음. 음, 음, 음.
그 차이가 느껴지거든요.
네.
그게 지금 네.
그러면 여기에서 한번 높은 데서 한번 여기까지 해도 차이는 날 거예요.
아. 네. 어, 그러니까 공기는 컨트롤이 좀 잘 안 돼요.
더 높이 올려 보시겠습니까? 네. 자, 동시에 한번 떨어뜨려 볼게요.
그죠? 네.
하나, 둘, 셋.
셋.
네.
어, 다시 해볼까?
확실하게 네.
어.
파란색이 먼저 떨어졌죠. 박사님 동시에 하세요.
네네.
네.
네네네. 어, 잠깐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네.
차이가 안 어?
네. 파란색 그 풍선이 훨씬 더 먼저 떨어졌거든요.
네.
네. 파란색이 약간 작은데도 불구하고 네, 먼저 떨어졌어요.
네네네.
그래서 이게 이산화탄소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